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탁트, 공격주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왔는데 어느 정도 예상이 된 부분이긴 한데 생각보다 종류가 많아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아무튼간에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신규 전설 전부 영웅서약 장신구가 추가된다고 했는데 요 관련돼서 이제 부부 장신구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그 부부 장신구 나오니까 미리 뭐 결정 포인트라든지 그런 거 마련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마련되신 분들은 이제 그 바로 해가지고 이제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성능은 내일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성능에 따라서 지금 사실 쓸 수 있는 것도 이게 석양수가 진짜 많지만 다 쓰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과연 요거는 좀 쓸만한 장신구가 될지는 좀 내일 내용을 보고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신규 개방된 장신구에 이제 오브와 보주, 그러니까 요거 나오면서 바로 이제 오브와 보주로 이제 만들 수 있게끔, 그래서 요거 때문이라도 이제 9개가 더 필요한 거죠. <laughs> 이것도 이제 만드는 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요 오브 보주까지 추가가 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도감작 하신 분들은 요거 이제 노리시면 될 것 같고, 신규 유물 이제 15종이 추가가 됩니다. 저는 아직도 지금 제가 이제 80개 채웠거든요. 한참 멀었는데 15종이 또 나오네요. 이건 언제 할까요? 이거 아무래도 이제 뭐 생명력이라든지 뭐 공속이라든지 그런 이제 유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아무튼 15종 나오니까 요것도 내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제작식이 추가가 되고 자파상점 유물 상품도 추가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기존의 유물 이제 다 만든 거는 그걸 뽀개가지고 그걸로 이제 잡화상점에 있는 걸 사잖아요. 근데 그것도 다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랭커분들은 그런데 그러신 분들은 또 추가되는 상품들 이제 추가로 이제 구매하셔가지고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개인적으로 좀 짭짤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충족이 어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딱 방문을 했는데 유물이 나오면 그 재미도 있고, 아무튼 간에 그 유물을 얻기 위해서 이제 랭커분들은 지도를 겁나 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개발자, 그러니까 그 매출로도 괜찮고, 그리고 유저 입장에서 들어왔는데 뭔가 좀 유물이 있으면은 그거 나름대로 또 재미를 느낄 수가 있어서 이게 나름 괜찮은 업데이트인 것 같긴 한데, 이걸로 인해서 사실 격차가 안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무과금 유저분들은 뭐 지도를 계속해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아무래도 이제 신규 유저와 이제, 아, 신규 유저래. 이제 무과금 유저와 과금 유저의 차이는 조금씩 조금씩, 그러니까 당장에는 모르겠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 <laughs> 지날수록 벌어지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어떻게 보면 상쇄시킬 수 있는 요소도 좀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상품이 추가가 되고, 기타 사항으로 이제 챌린지 던전, 그리고 길드 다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신규 이벤트로 샤이의 특별 상점 추가, 그리고 요거 진행한다고 했죠. 이벤트 방청필드 스파 추가. 그래서 이게 이제 이야기가 많아요. 이번에 일반 지도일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정예 지도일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정예 지도는 없어가지고 정예 지도면은 이거를 제대로 이용을 못하는 상황이라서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이벤트도 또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